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아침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서 8장 1절 말씀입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아멘. 누가 지혜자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가? 세상을 읽을 줄 아는 눈은 정말 귀한 눈입니다. 소크라테스, 공자, 맹자, 부처 등등은 정말 다른 사람들과 더 달리 뛰어나게 태어나서 그 세상을 읽고 세상을 발전시키는 그런 교훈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런 분들을 사람들이 또 너무 좋아해서 신처럼 높이기도 했는데요. 아니요. 우리 전도서에 보니까 지혜자나 우매자나 다 같은 곳으로 간다. 태어남이 있으면 죽는 길이 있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발전시키시기 위해서 그때그때마다 정말 지혜자, 영적인 사람, 신에 가까운 정도의 사람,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그런 깨달음을 넣어주셔서 그때를 발전시켜 주시더라고요. 우리 아버지께서 보내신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지혜자인가요? 당연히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 지혜가 내 안에 있으면 얼굴에 빛이 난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빛, 우리 하나님은 빛. 그러니 이게 당연히 말씀의 빛, 그분께 가까이 하는 자는 빛이 되겠죠. 빛은 긍정입니다. 넘어졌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빛은 우리가 기뻐하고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가 뭔가 일부러 가리지 않은 이상 빛은 누구에게나 다 주시거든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누구에게나 다 주고 싶으신 거죠. 자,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계신다. 그러면 그 빛은 들어와서 내 속에 있는 어둠을 물러가게 하시고, 그 빛은 들어와서 내 안에 캄캄한 것도 고쳐주시고, 마음도 평안해지고 또 몸도 고쳐주시고, 당연히 얼굴에 빛이 나겠죠. 헉, 안색 참 좋아요. 건강하다는 뜻이죠. 안색이 조금 안 좋네요. 불편한 게 있어요. 마음이 어둡다는 뜻이죠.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시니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고 사나웠던 얼굴이 변해간다. 전도서 8장 1절인데, 사나웠던 얼굴, 경직된 얼굴, 두려운 얼굴, 무서워하는 얼굴, 겁에 질린 얼굴, 이 귀신 들어가면요 눈빛부터 바뀌잖아요.
그리고 귀신과 이 악한 것은 긍정, 빛이 일어나는 걸 너무 싫어해요. 아이, 그러니 사람을 괴롭히죠. 넘어졌으면 일어나면 되는데 못 일어나게 해요. 그죠? 넌 계속 그 상태로 있어야 돼. 넌 이미 패배자야. 막 하지만 하나님의 영이신 우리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이유 있어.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 아유, 너무 시시콜콜 신경 쓰지 마. 작은 소리는 그냥 넘겨버려. 하하, 호탕하게 웃어버리렴. 세상에 정말 악한 소식들 많이 오는데 너무 진지하게 너무 심각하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미 마지막 때엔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일이 성취되어져 가는구나. 그렇다면 나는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래, 하나님과 함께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그렇게 살면 그게 최고구나 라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또 깨닫게 해주시겠죠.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빛은 숨겨지지 않죠? 우리 귀한 식구분들 마음속에 지금보다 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셔서 이 빛이 숨겨지지 않는, 그래서 계신 곳이 주방이든지 거실이든지 학교이든지 직장이든지 교회이든지 그곳에서 횃불, 우리가 딱 등장하면 어둠은 사라지고 빛이 되는, 내가 빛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아버지의 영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런 은혜 마음껏 누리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빛이 되는 존재, 내 안에 빛이 거하시기 때문이죠. 오늘도 하나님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빛으로 거해주시는 주님, 횃불되게 하시는 주님, 우리들의 등장과 함께 아버지 그 주변까지 밝게 해주시는 주님, 사모해요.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